학생들의 입장에서는 또 어떤 점들이 많이 달라졌나요?
학교의 소중함을 깨닫게 됐습니다. <laughs> 진짜로. 학생들이 학교 오고 싶다는 얘기를 해요. 이제 우리 학생들 보고, 볼 거거든요. 너희들 보고 있지.
네.
처음에는 재밌었는데 <laughs> 나중에는 학교 오고 싶었지.
스크린 보고 딴짓 하잖아요.
롤 하는 거 내가 다 들었다 소리. 어, <laughs> 어, 막 이즈리얼 소리 들리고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댓글로 달도록.
그러니까 <laughs> 한번 들어보시면 댓글 꼭 다십시오, 학생 여러분들.
<laughs> 예. 너무 안 된 애들이 이천이십 년에 졸업한 애들, 졸업식을 이제 후배들이 못 왔어요. 강당에 본인들만 있고 학부모님들 막 나와서 기다리고 있고, 고등학교 이 학년 애들도 너무 불쌍한 게 수학여행 못 갔고 이천이십 년 때 수련회도 못 갔어요.
네. 와, 수학여행을 못 가다니.
못 가요. 그 이제 막 밀집 시설이고 하니까 축제도 못 했죠. 아, 작년에 했어요. 유튜브 스트리밍 해놓고 학생들은 교실에 있고, 그때도 이제 갑자기 방역이 막 터지던 때여가지고 체육관에서 보통 막 이렇게 하잖아요.
와. <laughs> 네. 네.
무대 해놓고 축제에 참여하기로 한 어떤 팀들만 이렇게 있고 나머지 학생들은 그 반에서 각 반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그전에는 더 가관이었어요. 재작년에는 그것도 안 돼가지고 그 축제 팀들이 각자 집에서 녹화를 해가지고 뭐 노래하든 댄스하든 그걸 녹화해가지고 녹화된 걸 막 이렇게 틀어주더라니까요.
아, 그 라이브도 아니고 녹화.
어, 라이브 아니에요. 체육대회처럼 이렇게 재미있고 엔, entertain적인 그런 활동들을 많이 못하고, 점심 저녁 시간 되면은 남자 여자 학생들이 이제 다 뭐 배드민턴 치거나 뭐 국룰이잖아요.
국룰이죠.
진짜로 뭐 피구하고 자기들끼리 폐쇄돼가지고 못했어요.
네. 네.
못해요 지금도. 개인적으로 농구 되게 좋아하거든요. 학생들이랑 되게 자주 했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학생들이랑 해본 적이 없습니다. 거의. 초반에 정말 아비규환이 아비규환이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제가 참 운이 좋았던 게 코로나 터지기 직전쯤인가?
네.
십구 년도 한 하반기쯤부터 갑자기 제가 온라인 교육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내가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교사를 어떤 거를 조금 내가 좀 장기를 살려서 앞으로 수업을 해나가야 될까 했을 때 이제 온라인 교육이 떠오르더라고요.
네.
그때부터 이제 막 구글과 관련된 어떤 교육 같은 것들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근데 그게 코로나가 터지니까 갑자기 빛을 발한 거예요.
아,
다른 선생님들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애들도 아무도 없고 뭐 이러는데 저는 사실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
그렇죠.
어, 그냥 이거 뭐 줌 같은 거 링크 해가지고 하면 되겠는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네. 네.
애들이 수업 없이 이렇게 집에서 그냥 손가락 빨고 있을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아, 더군다나 고삼은 또 입시 때문에 또 그건데 좀 힘들 건데 혼자서 하기가, 야 이거 애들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학생들 단체 카톡 같은 걸 이렇게 운영을 해요.
네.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줌 링크 줘가지고 저는 수업을 혼자서 했어요.
아, 실시간으로.
네, 실시간으로.
네.
저는 이제 뭐 도구 같은 거 이제 다룰 줄 아니까 그 당시에 다룰 수도 있는 선생님이 거의 없었어요.
네.
그때. 그때부터 막 하기 시작했어요. 이비에스 수능 특강 같은 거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 받아서 화면 공유하고, 그 당시에 선생님들 하실 줄 아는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거의 없었어요.
네.
했는데 그게 또 갑자기 경남 그 교육감 분에게 막 들어간 거예요, 소리가.
아,
이런 상황에 수업을 한 사람이 있다. 위기를 기회로 삼은 거죠. 그때 스마트 교육하면은 뭐 그게 실체가 뭐냐 이랬는데 코로나 터지면서 이제 온라인 교육이 진짜 완전 당위성이 생겨버린 거예요.
네. 필수가.
온라인이라는 매개체로 이렇게 뭔가 상호작용하고 이렇게 하는 어, 그런 교사가 있다. 그때부터 이제 제가 정말 바빠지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뭐 언론에도 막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뉴스 촬영 같은 것들도 막 방송 삼 사 기자 와가지고 막 했고, 온라인 수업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고 하는 어떤 연수 같은 것들도 제가 교육청 분들이랑 같이 막 많이 했었어요. 갑자기 뭐 일복이 터져버린 거예요. 막 제가 구글 그 인증 그 교육 트레이너 이런 걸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구글 인증 교육자라고 하는데 그런 것도 하고 있어가지고 구글 클래스룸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어.
이제 학생들이 뭐 온라인 구글 문서, 구글 프레젠테이션, 구글 폼즈, 뭐 기타 등등 다양한 도구들 활용해가지고 뭐 이렇게 협업 활동 같은 거라던가 조사 활동, 탐구 활동 이런 걸 할 수 있는 모형 같은 거 개발하고 뭐 이런 것들 하면서 연수원에도 수업 사례 같은 것들 많이 냈죠.
네. 네.
선생님의 선생님이 된 거죠. 그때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연수하면서 선생님들이 좀 참고를 많이 했고 스무 개 이상 학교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와. 네.
돌아다니면서 줌은 이런 식으로 켜셔가지고, 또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아.
어르신, 자, 어르신 <laughs> 줌 아이디 만드시고 구글 계정을 이렇게 연동하셔서 아이디 만드셔야 됩니다.
네. <laughs> 예. 아, 진짜 그렇겠다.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절대로 그분들 막 이렇게 비하 그게 아니고요.
그렇죠. 그냥 이제 적응하기가 힘드시니까.
진짜 모르실 수 있어요. 뭐 힘드셔요.
예.
맞아요. 진짜 힘드신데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도와드리면서 보냈던 것 같아요. 그 이후가 이제 온오프 병행이죠. 완전 온라인이 아니라 온오프가 같이 되는 그런 식으로 좀 갔죠. 온라인 주간이 있고 오프라인 주간이 있어요. 온라인 주간 때는 학생들 실시간 수업을 하거나 뭐 과제형 수업을 하는 식으로 했었고, 오프라인 때는 온라인 주간 때 했었던 내용에 기반해가지고 뭐 연계된 수업을 하고, 전문 용어로는 blended learning이라고 해요.
네.
블렌드가 섞다라는 뜻이잖아요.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이 같이 blended가 되는 거예요.
음.
새로운 교수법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교육계에 있어서도 정말 비약적인 혁신이 어, 일어났었고, 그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 교사가 정말 적응 빨리 했어요. 교사들도 이제 구글 교육 할 줄 모르니까는 제가 다 공짜로 연수를 시켜드렸어요.
필수네요.
학교에서 하는 연수는 제가 돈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아, 돈 안 돼도 괜찮으니까 그냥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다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무상으로 다 모르겠다 하면 저한테 전화가 오세요. 그래서 아, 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면서 또 가서 또 에이에스 해드리고 너무 바빴어요.
네. 와, 진짜 바쁘셨겠다.
또 그러면서 또 외부 활동도 해야 되고 교육청 활동도 하고 막 이랬, 이랬어가지고 진짜 교육계는 비약적인 혁신이 많이 일어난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또 막 메타버스 관련된 어떤 그런 교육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아직은 조금 초기 단계이긴 한데 저는 또 발빠르게 나름대로 적용을 해서 교육에 녹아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메타버스로 소비를 할 수 있는 어떤 마켓을 만든다거나, 온라인 주간일 때는 이제 그 메타버스 교실에서 이렇게 수업도 하고,
네. 훨씬 유용하겠네요. 뭔가 더 이어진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교사 실재감이라고 표현을 해요.
네.
교사가 실제로 이 교실에 있어서 학생과 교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어떤 그 관념적인 인식 상당히 높아졌었던 그런 효과도 있었고, 다양한 어떤 활동을 했어요.
네.
그 메타버스 맵 안에다가 토론대를 만들어가지고 뭐 어떤 무역과 관련된 어떤 논쟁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 토론 활동도 할 수 있었고 오엑스 퀴즈 같은 것들도 막 애들이랑 재밌게 할 수도 있었고 정말 많아집니다.
네. 음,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네요. 네.
코로나로 인해서 초반에는 현장의 혼란이 상당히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교사분들은 진짜 적응을 잘 하셨다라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정말 자부를 하고 있어요. 학문적으로 아직 검증을 받지는 못한 그런 교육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있고 그것들이 이제 어떤 교육적 가치나 가능성 같은 것들이 점점 시험대에 오르고 있는 중이고 그걸 이제 입증해야 되는 시간이 아닌가.
그렇겠네요.
음.
진짜 많이 배우는 게 자기 부족한 점을 느끼고 보완하시다 보니까 그런 코로나라는 대위가 왔는데도 기회가 생기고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자꾸 많아지니까 진짜 마냥 놀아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one, one tool player가 아니라 진짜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만 할 줄 안다고 그것만 가지고 평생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올라운드가 되어야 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뭐 많이 합니다. 집에 있으니까 아 선생님 이거 할 짓 아니에요.
오,
애들도 보고 싶고 선생님도 보고 싶고 처음에는 솔직히 이제 우리 학생들 보고, 볼 거거든요.
네,
너희들 보고 있지.
네.
처음에는 재밌었는데 <laughs> 나중에는 학교 오고 싶었지.
처음에 학교 오지 말라 했을 때 축제였겠네요.
아, 뭐 개, 아, 개꿀 이러면서 막.
대박이다. <laughs>
근데 그게 계속되니까 차라리 학교가 낫다.
이 무료함이 의외로 진짜 힘들거든요.
아.
네.
학생들은 일 교시부터 칠 교시까지 계속 스크린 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스크린 보고 딴짓 하잖아요.
롤 하는 거 내가 다 들었다 소리. 어, <laughs> 어, 막 이즈리얼 소리 들리고 가끔 뭐 물론 이제 피파 온라인 돌리고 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까지 뭐 일일이 그러면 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뭐 애들이 건강이 나빠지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그렇죠. 아,
그래서 계속 앉아 있어야 되고 막 이렇게 하니까 눈 건강도 나빠지는 것 같고 오히려 학교를 그리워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아, 신기하다.
예.
우리 때는 진짜 학교 하루만 안 가는 게 소원이었는데 이제는 가는 게
야, 진짜 완전 개꿀이랬는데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방해 요소가 많잖아요. 방금 말씀하셨듯이 막 궁도 써야 되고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제 디스코드도 막 해야 되고 막 이렇게 그런 방해 요소가 많으니까 온전한 집중을 스스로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laughs> 네, 할 것도 많은데. 음,
가정별로 좀 격차가 있어요. 또 온라인 기기의 어떤 보급률이라던가 코로나 이후에 그 캠이 엄청 많이 팔렸다잖아요.
아, 맞네요.
물론 이제 학생들이 이제 뭐 각자 갖춘 집도 있지만 이런 경우 있어요. 다자녀 가정 이런 경우에는 뭐 컴퓨터 세 대를 다 사줄 수가 없는, 그래도 어, 학생 수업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진짜.
컴퓨터 세 대 사주셔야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 한두 푼도 아니고 뭐 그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몇백만 원 하는 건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네.
아이들이 사람을 그리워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학년 전체가 자가격리됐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학생들이 좀 많이 힘들어했던 것 같습니다.
그,
근데 뭔가 언젠가 그런 일이 생길 것 같은 거예요. 학교 구조랑 똑같이 해가지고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반 이렇게 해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메타버스 맵을 빌드 해놨었어요.
네.
근데 마침 그런 일이 터져가지고 그러면은 메타버스 교실로 와라, 자가격리 기간에는.
아, 대단하시.
근데 되게 웃긴 게 애들이 그 자리를 만들어 놓잖아요.
네. 네.
만들어 놓으면은 그 자리, 학교 실제 학교 오프라인 학교 자리대로 똑같이 앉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네, 똑같이 해놨으니까. 와,
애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어떤 친구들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뭐 우리가 이제 교실을 만들 수는 없어요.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야, 그러면은 네가 너네 반 그 메타버스 교실을 디자인해라 하니까는 오만 디자인을 막 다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아, 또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생기는구나.
예. 음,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롤을 주고 하니까 그래도 좀 능동적으로 되는 부분도 있었어요.
네. 네.
그런 걸로 조금 그런 자가격리 기간을 학생들이 좀 학교에 있는 느낌도 들면서 뭐 이렇게 방과 후에 자기들끼리 이제 뭐 같이 막 얘기도 하기도 하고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네. 네.
자습을 거기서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야자하듯이. 그래서 저도 겸사겸사 공-, 공부도 하기도 하고 일도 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슬기롭게 한 것 같습니다.
네. 어. 많은 이제 제자분들이 선생님의 모습을 보실 텐데 제자분들께 이제 마지막으로 네, 덕담 한마디.
제가 이제 사 년차 교사여서요. 보통 오 년 되면은 이제 옮겨야 되거든요, 학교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학교로 가야 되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 우리 학교 친구들 같이 선생님과 좋은 관계를 맺어주고 하는 그런 선한 친구들을 어디 가서 볼 수 있을까 어, 싶어요. <laughs> 그래서 진짜로 너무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물론 다른 곳에도 이런 좋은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첫 경험이라고 하는 게 평생 뇌리에 박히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계속 생각이 나는 친구들일 것 같아요. 뭐 이걸 보고 있다면 저는 여러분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laughs> 있습니다. 잘 보고 있지? 끝까지 봐야 된다 이거, 이 유튜브 이거.
<laughs> 끝까지 봐야 됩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네, 뭐 사랑한다? <laughs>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댓글로 달도록.
들어보신 댓글 꼭 다십시오, 학생 여러분들.
네.
<laughs>
<laughs>